안녕하세요. 씨와이유통 BJ몽입니다. CY 유통이라고 하셨는데 CY가 무슨 뜻이죠?
저희 대표님이 한 분 더 계시는데 저희 이름 첫 글자 이니셜 따서 C, 같은 공동 대표님의 이름 앞 첫 글자가 Y, 그래서 합쳐서 CY 이렇게 정했거든요.
오늘은 경산 농장을 한번 찾아가 볼 건데 오늘 뭐 보러 가죠?
오늘 복숭아, 초당 옥수수 상품 소싱 좀 하러 가려고 하는데요.
복숭아, 초당옥수수. 우리 대표님을 만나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오늘은 경산의 복숭아, 포도 농장을 방문해서 최상욱 대표님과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경산에서 농사 짓고 있는 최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시죠.
종류를 크게 이제 대분류로 나눈다 하면 천도복숭아, 털복숭아인데 털복숭아 중에서 딱복, 물복이 있고,
네, 네, 네네, 네. 오늘 저희가 뭐 확인할 수 있는 품종이 뭐,
지금 저희가 초창기이기 때문에 아직 여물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 비슷할 거예요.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새파란 <laughs> 지금 상황이니까 육안으로 이제 품종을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의 숙기는 안 되고 이제 그래도 체크는 하실 수 있죠.
네네네네, 네네. 초당 옥수수도 여기에서 생산한다고 들었는데, 네네.
네네. 생산은 아니고 이제 밀양에서 가지고 오고 있죠.
아, 밀양에서요.
밀양 농가에서 가지고 오고 있죠.
네네. 재고는, 네, 아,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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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재고는 있습니다. 지금 물건은 있고 밀양에서 이제 농가에서 수확해서 바로바로 아침에 입고가 되고 있어요.
네네. 아,
일단 그러면 밭에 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고, 저 안에 먼저 한번 찍으시면 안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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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안에서, 네.
네.
출고하시는 겁니까? 바로 현장에서?
초당옥수수를 보시면 농가에서 수확을 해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오는데, 농가에서 1차 선별을 해서 이제 저희한테 물건이 들어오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물이 들어오면 다시 저희끼리 이제 다 만져보고 체크를 해서 보내는데, 예를 들어서 끝맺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만져보면 알거든요.
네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체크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끝맺음이 없는 좋은 상품이지 않습니까?
아,
이건 에이스인데 요것도 이제 옥수수는 까기 전에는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까서 보낼 수 없으니 체크를 하고 보내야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출고하는 제품들은 저희 작업자들이 2차 점검까지 다 하기 때문에 보통 다 이제 괜찮은 상품으로 다 가죠.
네네. 음,
물건 좋죠.
네. 색깔 자체가.
싱싱하죠.
네.
<laughs> 아침에 수확해가지고 그 오전에 들어옵니다.
네네.
오전에 들어와서 출고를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누구는 이제 막 보관성이 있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초당 같은 경우에는 2일 안에 무조건 출고를 시켜야지 이제 되는 거고, 상온에 두시면 안 되고 저온 창고에 항상 보관하셔야 돼요.
일하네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손님이 이제 고객들이 받으실 때도 까서 보관하는 것보다는 그대로 보관하시는 게 보관성이 더
아, 그냥 그대로.
네, 그냥 그대로 까서 보관하시면 안 돼요.
네네. 요 상품은 뭡니까, 그러면?
이 상품은 복숭아 중에서 백도, 이게 하우스 복숭아고요.
네.
하우스 복숭아인데 백도는 지금 귀하죠. 단가적인 너무 비싸고, 이제 농가에서 이것도 아침에 수확을 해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가져오면은 이렇게 돼서 저희가 요걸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닫고 그 다음 또 이제 완충제를 넣고 이렇게 보관, 이렇게 보내는 거죠.
네. 네네. 아, 그냥
품종은 가나암이라는 품종이고, 가나암이 이제 하우스 복숭아 중에서는 이제 당도가 제일 좋은.
안 하면요? 네네.
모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는 거 보면 이제 복숭아라고 하면은 막 빨갛게 물이 들고 막 이런 거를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하우스 복숭아는 일조량이 작기 때문에 보통 그만큼 그게 안 들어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하우스 복숭아 같은 경우는 이 정도가 숙기가 가장 괜찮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좋습니다.
네. 네네. 이게 뭐 사이즈별로 그런 종류가 다양합니까?
사이즈 다양하죠. 4에서 1kg에 4에서 5수가 이제 가장 에이스, 이제 좋은 거고, 이제 6, 7, 8이 이제 좀 고가로 취급되는 거고, 이제 전국에 귀하죠.
네네. 네. 에이스. 네네.
이때 나오는 하우스는. 이제 저희는 저희 농가에서는 빨리 나오는 엄청 빠른 편입니다.
네.
지금 또 이제
그럼 이 원산지가 일단 자체가 경산 백도.
경산이죠. 경산 하우스 복숭아. 이제 하우스에 대해서 사람들이 왜 하우스는 비싸냐고 이야기 하시는데, 첫 번째가 이제 그때 나오는 시기가 아닌데 기름을 떼어가지고 하우스를 돌려서 하기 때문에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하우스 한 동당 뭐 기름값으로 몇 천만 원 써야 되니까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두 번째가 이제 그 하우스를 짓는 과정에서 일단 돈이 투자가 많이 돼야 되니까 노지보다는 하우스가 뭐든 비싸다.
어, 네.
그렇지만 이제 뭐 임산부라든지 아니면 굳이 지금 먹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서 수요가 있으니 이제 이런 농사를 지으신 분들이 있죠.
네. 네. 이게 뭐 하우스의 장점이 있죠.
하우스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제 병충해에 굉장히 강하고요.
네.
이제 빠른 게 이제 제일 큰 장점이에요.
좋은 농가를 선별했을 때의 이야기인 거고, 저희는 이제 농가이기 때문에 품질에 항상 유지를 하죠.
네네.
어느 정도는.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죠. 농가랑 거래했을 때. 농사는 이제 하늘 보고 짓는다는 말이 있는데, 좋아야 되고 뭐 태풍이 안 와야 되고 그런데,
저번에 대표님께서 농사는 과학이다.
그렇죠. 정말 과학이고, 일조량부터 그 다음에 이제 그 농사꾼이라고 하면 잎 상태만 봐도 이제 딱 감이 오거든요.
그죠? 네.
농사 기술이 다 적합이 돼야지 이제 좋은 물건이 나와요.
농장을 보러 왔습니다. 저 지난번에 갔던 농장이랑은 또 다르게 되게 깔끔하게 돼 있네요. 이런 환경이면 나도 잘 자랄 수 있겠다. 한 185까지는 아닌가 봐.
요 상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여기는 하우스 복숭아고 품종은 가남이란 품종이고 이제 속은 하얀 백도입니다. 털복숭아는 딱딱한 게 있고 물렁한 게 있는데 이건 물복숭아죠. 네, 이게 지금 하우스 복숭아 중에서는 당도가 제일 좋은 품종이에요.
좀 전에 봤던 그 상품인가 그러면은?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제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일조량이 좀 모자라 가지고 조금 이제 색깔이 좀 덜 나는 게 있는데 당도에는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네네. 네네.
맛은 좋을 겁니다. 이제 조기에 수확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크기가 조금 작은 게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 빠르게 생장을 당겨 가지고 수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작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이제 원래 복숭아라고 하면 이제 노지 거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이 있는데, 이제 조생종은 다 같이 크기가 작고, 왜냐하면 꽃이 지고 열매가 맺혀가지고 클 수 있는 시간이 되게 좀 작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예를 들어서 5월에 꽃이 폈는데 뭐 6월에 따면은 되게 과가 작은 거고, 근데 5월에 꽃이 폈는데 8월에 수확하면은 과가 크죠.
네.
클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어,
그래서 만생종이 이제 과가 큰 품종이 많고, 그다음 조생종은 작고, 네, 그런 특징이 있죠.
아, 콩. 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간혹 좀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무조건 이제 뭐 크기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제 이런 걸 이해하시면은 이제 얘는 원래 작다라고 하면 안 믿으시는 분이 계세요.
네네. 원래 작다. 네.
네, 근데 정말 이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얘는 클 수 있는 시간이 적습니다.
아, 네네.
너무 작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죠.
그냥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모르고. 대표님께서 이렇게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되게 다른 곳으로 가보면은 뭔가 정리가 안 된 느낌. 근데 여기는 좀 <laughs> 딱, 네.
그렇죠. 이제 하우스 특징이 뭔가 하면은, 이렇게 하우스는 항상 이렇게 나무 관리를 잘 해줘야지 이제 뭔가 이제 생장도 그렇고 뭐고 그렇고 다 좋은 거죠.
네.
그 특징적인 거 보면은 이렇게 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는 항상 농장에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좀 곧 있으면 한번 이제 기계 가져와서 한번 싹 밀고, 나무를 이렇게 보시면 큰 나무에서 쭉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지금 계단 형식으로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되게 힘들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일조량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일조량이 많이 들어가면 당도가 높아지는 거고, 높아지면은 이제 뭐 더 잘 팔릴 수 있고 이러니까 항상 나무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네네.
이 나무라고 하면은 이 한 가지에 뭐 4개, 5개 달면은 돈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면 과일 맛이 없어요. 보통 한 가지에 한 개만 달아야지만 이게 이제 영양분이라고 하면 이 나무가 가진 영양분이 이제 10이라고 하면 얘는 10개만 키워낼 수 있는데 얘를 20개, 30개 달아버리면은 영양분이 다 분배가 돼버리겠죠.
아, 네네. 그렇죠. 다 나뉘어버리게.
그러면 이제 맛이 떨어지고 향이 떨어지고.
음,
그래서 보통 농사 잘 짓는 분들은 제가 꿀팁을 드리면 한 가지에 한 개만 달았는 농가가 농사를 잘 짓는 농가다.
네네.
그게 이제 정직한 농가고.
이런 팁을 줘도 되겠습니까?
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희도 과하게 많이 달지 않습니다. 저희는 항상 일정량만 달아가지고 이제 그 맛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하거든요.
네네.
농사도 정직해야지 제대로 된 물건이 나오는 게 농사죠.
그렇죠.
편법을 쓰거나 뭔가 욕심을 내면은 물건의 이제 품질이 낮아지는 거죠.
그렇죠. 네.
요즘에는 농민들도 원체 이제 교육도 많이 받고 이제 더 막 잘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이제 항상 밭에 품질 따라가려고 하면은 항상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잘 관리를 해야 되고 그런 게 있죠.
네네. 네네.
그래서 예전처럼 뭐 소똥으로 키운다 뭐 이런 거보다는 진짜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는 영양제가 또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하죠, 요즘에는. 저 이제 자연적이게 이제 또 깨끗하게 키우려고 하고.
어, 네.
요즘에 이제 GAP는 이제 거의 모든 농가가 다 받았고, 농사 잘 짓는 분들은 다 GAP를 받아놓은 상태고, 이제 앞으로 이제 더 할 거는 이제 저탄소 인증.
네네. 네. 네. 저탄소.
저탄소 인증이 GAP보다 조금 더 높은 단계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 저탄소는 너무 까다로워 가지고 진짜 탄소를 적게 적게 쓸 수 있는 이제 비료를 쓴다든지 이제 농사 기법을 한다든지 해서 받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까다로운데, 이제 저희 농가도 지금 저탄소를 받으려고 지금 신청해 놓은 상태거든요.
네네. 네. 어, 네네.
사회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 바쁠 때 6월달 자두랑 복숭아랑 포도랑 다 만들어 놓으면.
네네. 네네. 네. 네. 잘 만들어 놓으면 또 내년에도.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최상욱 대표님, 예, 일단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다음에는 제가 캠핑 장비 한번 들고 와서, 네네, 같이 한번 즐기시죠.
아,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